윤지 눈물의 딸기 먹여줄랬더니 또 혼자 먹겠다고 그래서. 아, 윤지 먹어.
유토? 유토?
쉬어? 윤지 쉬어? 달콤하지 않아? 응.
깔끔하게 스탑. 변비엠 브레이크. 응.
그 다음 재우.
아니, 엄마, 근데 이거 문제 어려워서 아닌데.
부모님께 공손하게 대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오빠, 아.
효도. 1번. 효도.
<laughs>
효도.
오빠.
그 다음 읽어보세요. 7번.
여자 동생보다 먼저 태어난 남자 형제를 무엇이라고 하나요?
오빠.
오빠? 오빠?
8번. 오빠? <laughs> 윤지 오빠 했어.
어머니 엉덩이에 붙어 있는 신체 기관이 무엇일까요?
딸기, 얌얌. 응.
꼬리.
응?
응, 꼬리.
어우, 윤지 힘 세네.
피아노. 검정색과 흰색의 건반으로 이루어진 악기는 무엇일까요? 피아노.
피아노.
코가 아주 긴 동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와.
코끼리.
코끼리. 맞았어.
코끼리.
응.
고기.
응. 응. 자, 코,
저기야, 코.
혀, 혀,
혀.
혀, 혀.
윤지가 혀한다. 야, 윤지가 혀한다, 윤지가.
이게 혀.
혀.
응, 혀. 응. 윤지 혀 했어요?
혀가
그 다음에 뼈,
뼈도 없네.
윤지 먹어요.
뼈.
기차,
기차.
고추,
고추. 고추라고 하는 줄 알았네.
치마,
아, 맛있다.
시, 마, 아니,
옳지. 딸기.
포도,
딸기.
부,
윤지 이거 봐. 엄청 크지?
이, 이,
응, 딸기.
Big strawberry, strawberry.
응, 엄청 큰 딸기. 우리 윤지 손만 하다. 윤지한테 큰
뭐야?
아,
응?
응?
뭐야?
응, 너 먹어. 윤지 그거 오빠.
응.
아.
비키래. <laughs> 우리 윤지 과일 욕심 있어.
괜찮아. 그건 닦으면 되고 종이만 조심.
근데
어차피 너 이거 받았을 이거 시험 싫어하잖아. 보리차 있네?
윤지 딸기 먹어요. 얌얌.
엄마,
아니, 전화를 받지 말고.
<laughs>
아니, 승민이가 그거 하니까는 윤지 따라하네. 윤지 딸기 얌얌.
닦아야지.
하지 마, 승민아. 쫓아한단 말이야.
이거 어떡해?
안 된다. 안 된다.
윤지. 괜찮아. 말리면 돼, 재호야.
안 된다.
지금 안 하면 안 돼. 말고 하면 안 돼.
아, 어차피 그 페이지 아니야.
이 페이지 맞는데.
맞아?
괜찮아. 읽을 수 있잖아. 제 기차 고추, 치마 포도, 파리,
집중해자, 재호. 윤지 딸기 얌얌.
파리, 포도, 아니, 파도. 뭐야, 큰 거 어디 갔어?
저렇게 됐어.
응, 빨리.
막는 거야.
하고,
그 다음에 타조,
<laughs> 입에 넣어. 냠냠해.
그 다음에,
딸기.
하마,
윤지 하마.
하마,
하마.
휴지,
뭐지?
휴지. 휴지. 오빠 지금 받아쓰기 하는 거야.
효도, 효 아니야?
응.
아빠,
아빠. 아빠?
뿌리, 꼬리.
꼬리 아니었어?
그냥 뿌리 다음에 꼬리.
재우야, 뿌리.
그 다음에 꼬리,
그 다음에 17번은 18번.
꼬리, 아니, 토끼.
아이고, 잘 먹네. 여기도 먹으세요.
그 다음에 토끼, 차표.
야, 여기까지 하면,
그럼 나 빨리빨리 불어줄게. 타다, 켜다,
아니, 재우 천천히 해야 되겠다. 타타라고 써서 타타.
아!
타다. 탁탁. 타다. 그러니까 불러주는 사람 잘 불러줘야 돼, 승민아.
아,
타다. 윤지 먹어요. 타다. 다타라고 썼잖아, 재우야.
타다,
타다.
아!
타다, 다 타세요.
엄마, 나 이제 알겠다. 이거 맞지, 봐봐.
다 타세요.
응, 이거 맞지?
타다. 그래, 쉬운 건데. 집중해야지. 그 다음, 켜다.
이렇게, 다.
어렵다.
그 다음 펴다. 이불 펴다 할 때 펴다.
먼저 어디다 놓는 거야?
여기. 보지 마. 윤지 이제 딸기 다 먹어간다.
엄마 뭐라고?
펴다. 이불을 펴다 할 때 펴다.
아하, 어려워.
끄다.
끄다. 응, 했어.
Yo, check it out.
자꾸.
구, 우,
꾸, 자꾸.
아,
쌍기역, 우.
성기, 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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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아프다.
앞에,
아프다.
앞에, 앞에,
프, 프.
어, 저기, 어디. 아프다고 하면 안 돼.
아프다. 아프다가 아니고 아프다. 윤지 다 먹었네요. 이제 마무리할게요.
피우다. 그냥 맞아? 아피우다.
우선 써. 엄마 이따 알려줄게. 윤지 끝. 윤지 잘 먹었습니다. 인사. 잘 먹었습니다. 꼬하고 반대로. 쌍기역하고 오가 아니고 우.
어?
아, 윤지가 여기 식탁까지 닦아준다.
아, 맞아. 꾸미다. 아니, 꾸미기.
꾸미기. 그 다음 거꾸로.
거, 구, 구, 구.